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뱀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양력 팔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 뱀띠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잠깐 복습해 보면, 사실 뱀띠가 우리가 총 띠가 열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뱀띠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열두 띠 중에는 상당히 좋은 띠를 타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제 고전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뱀띠 같은 경우에는, 아, 물론 이제 띠가 뱀띠가 아니고 시에, 시에 이 뱀을 나타내는 사시생도 마찬가지인데, 아, 남자는 재주가 있고 여자는 몸가짐이 빼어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만약에 뱀띠인데 월일시 어딘가에, 아, 특히 이제 시에 있으면 더욱더 좋은데, 뱀띠이면서 월일시 어딘가에, 예를 들어서 월에, 아, 뱀띠인데 본인이 월에 유월에 태어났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인월에 태어났다고 하면은, 어, 요건 뭐냐면 이 뱀이라고 하는 글자는 학문을 의미하고 학식, 지식을 의미하게 되는데, 요 유라는 글자는 제가 인을 의미한다고 여러 번 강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즉 뭐냐면 이거, 요거는 이제 문을 의미하고 사는 곳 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유는 곧 인이라고 하는데 요건 칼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실제로 문관과 무관으로 나누면 뱀띠가 문관이 되고, 아, 닭띠가 무관이 되는데, 뱀띠면서 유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이렇게 삼합도 되게 되는데, 이것은 곧 뭐냐면 공부도 잘하고 칼을 쥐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옛날로 말하면 이제 문무를 함께 겸비한 굉장히 좋은 팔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칼을 다루는 학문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이 이제 의학계에 가담하거나 아니면 이제 정신 분야라던가 아니면 이제 생명공학 분야에 가담해서 일을 하게 되면 굉장히 정밀하게 연구하고 수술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만약에 이런 사람이 칼을 쓰는 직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남들보다 재주가 뛰어나다고도 볼 수 있고요. 아, 칼을 써서 혹은 가위를 써서 하는 일들, 뭔가 정밀 예리하게 하는 디자인에 관련된 일들도 굉장히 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더군다나 만약에 유가 아니라 월일시 어딘가에 인이라는, 호랑이를 나타내는 인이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이것은 곧 권한을 의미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즉 공부를 해서 권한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제 국가 권력 조직이라던가 아니면 고위공직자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의 자손이나 아니면 이제 손주분들이 뱀띠일 때는 다른 어딘가에 어, 유월이나 혹은 인월이나 아니면 이제 유라는 글자가 있거나 인이라는 글자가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더군다나 뱀띠 같은 경우에는 이것 자체가 이제 역마에 해당하는 글자이니까 좀 더 국제적이고 역동적으로 활동하는 구조라면 더욱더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뱀띠가 이천이십사 년 용의 해를 만나게 되면은, 아, 이것은 곧 식신이자 천살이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용의 해 다음에는, 아, 뱀의 해, 본인을 나타내는 뱀의 해를 만나지 않습니까? 즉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해가 곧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뱀띠는 비록 오행으로는 화이지만 금운동을 하도록 되어 있어서 이것은 본인의 운동 궤도 자체가 금이라고 하는 것은 뱀띠가 볼 때 돈을 의미하니까 돈을 만들어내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이 뱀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즉 스스로가 돈을 만들어내는 운동을 하기 위해서 움직이도록 되어 있는데, 역동성과 국제성을 지니면 더욱더 좋고, 이 진이라는 글자는 식신인데, 식신이라는 것은 재물을 만들어내기에 활동을 강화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용의 같은 경우에는 활동을 강화해서 실질적으로 돈을 만들어내는 본인을 나타내는 뱀해를 만나기 위한 전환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용의 해는 어, 모든 띠의 전환점이 되는데 어떤 전환점인지가 중요한 것이죠. 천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본인이 활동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떤 것은 조금 포기하고 약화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진이라는 글자는 수를 굉장히 약화시키는 글자가 되는데, 수라는 것은 뱀띠가 볼 때 본인을 제약하고 있는 것들, 선입견, 굉장히 딱딱한 것들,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뱀띠가 용의 해 때는 뭔가 기존에 있던 선입견을 버리고 사고를 확장시킬 필요가 있고, 본인을 가두는 주변의 틀을 좀 깨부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관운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좋게만 얘기할 수 있는데, 실제 관은 본인을 제어하는 굉장히 안 좋은 선입견이라던가 틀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고집, 아집 이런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관운이 강한 사람은 사실은 좀 유연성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용의 해 때 뱀띠가 가지고 있는 기존에 있던 그 감싸고 있던 고집이라던가 아집을 버리고 선입견을 버리고 굉장히 유연한 태도를 만듦으로써 본인을 나타내는 뱀의 해부터 본격적인 재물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라는 운이 바로 이천이십사 년 용의 해가 됩니다. 자, 그런 와중에 이 팔월을 만나게 되면 이것은 곧 편재이자 망신이 되는데, 더군다나 뱀띠가 신이라는 글자를 만나면 이런 식으로 형을 만들게 됩니다. 형. 우리가 형이라고 하는 것은 형벌할 때 형자도 되는데, 사실은 뱀띠가 신이라는 글자를 본 게 좀 더 유리합니다. 자, 왜냐하면 뱀은 곧 화가 되고 어, 이 팔월을 나타내는 신이라는 글자는 금이 되는 것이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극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원숭이가 뱀을 본 것보다는 뱀이 원숭이를 본 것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만나면서 형이 되는 것은 뭔가 재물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부조화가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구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유의하시길 바라고, 이천이십사 년 용의 해에 팔월을 만난 것은 용과 팔월은 이런 식으로 수운동을 하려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지 않습니까? 이 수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뱀띠한테는 관운동을 의미하게 되는데, 좋은 것은 뭐냐면 실제로 본인이 이천이십사 년 중에 주변에 있는 그 조직 내에서라던가 아니면 단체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어떤 그 기회가 왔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자칫 돈 버는데 너무 욕심을 부리게 되면 오히려 돈이 들어왔다가 고스란히 다시 빠져나가는 일이 발생하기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망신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기고만장해서 얻어지는, 본인 스스로의 잘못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과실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편재가 곧 망신이 되는 것은 돈에 너무 몰두하다가 혹여라도 그르치는 일이 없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팔월에 이런 식으로 망신을 잘 거치고 나면, 자, 기본적으로 돈, 이 편재라고 하는 것은 뱀띠한테는 일단 호운입니다. 왜냐면 일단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식신이면서 편재가 온 것은 화생토 토생금 하는 것이니까 실제로 활동성을 강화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중에 뱀띠한테는 팔월과 구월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구월은 유월이 되지 않습니까? 이 유라는 글자 자체도 뱀띠한테는 재물이 되면서 이렇게 합이 되는 것이니까 팔월에 돈을 벌기 위해 좀 더 고군분투하고 전력 질주하면 실제로 팔, 구월에 연결되는 이, 어, 이, 에, 이 흐름 동안 뱀띠가 상당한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들은 어, 좀 더 자신을 유연하게 만들면서 집중하시면 팔월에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우리 뱀띠 여러분들의 양력 팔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